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파월의 관세 영향, 뭐 인플레 영향은 단기적인 게 기본적인 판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노동시장 둔화 주목하고 있다. 결국에는 이제 금리 인하를 열어두는 그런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됐죠. 일단 월가의 반응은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게 한 칠 정도 되고요. 삼 정도 비율은, 어, 고용지표와 피씨 지표, 그러니까 물가지표하고 고용지표가 이제 뭐 차례로 이번 주에 피씨, 그 다음 주에 고용지표 나오거든요. 이것까지 보고 나서 판단해야 된다, 이런 신중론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다수는 구월의 금리 인하는 거의 유력해졌다, 이렇게 이제 보는 분위기고, 그것 때문에 이제 증시는 올라갔고요. 어, 이런 가운데 주말에 미증시에서 강세를 주도했던 건 사실 중소형주 쪽이었어요. 그러니까 주도했다라기보다는 더 활발하게 움직인 건 중소형주 쪽이었고, 또 하나 주목받은 게 이제 지난주 내내 에이아이주들이 공매도에 시달렸잖아요. 근데 에이아이주들이 시원스럽게 올라가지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수는 올라왔는데 가장 괴롭힘을 받았던 종목군들이 어, 아직 돌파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뭔가 좀 이것까지 청산이 돼줘야 이제 시장에서 또 안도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숙제는 좀 남겨놓은 걸로 보여지고, 우리 증시는 이번 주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 이런 것들이 중요한 이벤트가 될 텐데, 관련된 업종들이 골고루 있죠. 뭐 한미 정상회담 같은 경우는 조선, 원전, 반도체, 자동차 이런 등등, 엔비디아 실적은 당연히 에이아이주가 될 거고 해서 걸려있는 게 많아서 이 오늘장에서 어떤 시장이 움직일 때 관련주들의 수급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걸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증시는 일단 지난 주말에 필수 소비재 빼고는 다 올라갔어요. 예, 상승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은 그런 흐름이었고, 또 러셀 이천 지수 많이 올라갔고, 한국 증시를 예상해 볼 수 있는 야간 선물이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어, 오늘 일단 초반에 시장 흐름은 양호하게 출발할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 이끌었던 건 역시 파월의 발언. 그냥 한마디로 전망이 달라지면 금리 내릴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는 뭐 고용하고 그다음 인플레이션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어, 고용에 대한 어떤 전망이 생각했던 거하고 달라졌는데, 그럼 고용도 지켜야 되잖아. 그러면 고용 지키려면 금리를 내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이 달라졌다라는 거를 이야기를 했고, 관세에 대해서는 분명히 여-, 영향을 있다. 그러니까 몇 달 동안 누적돼서 이 여파는 이어나올 건데, 다만 그 영향은 단기적일 것이다. 그러니까 좀 올려놓고 그 다음부터는 더 영향을 추가로 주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전체적으로, 어, 구월에 금리 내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절대 못 내려 이런 입장은 아니고, 어, 상황에 따라서 내릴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준 걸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연준의 금리하고 비슷하게 가는 게 이 년물 금리인데, 이 년물 금리가 뚝 떨어졌어요. 이게 이제 그 한때 거의 사 퍼센트 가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막 팔월 초에 막 그런 분위기 갔다가 이제 밀렸다가 최근에 다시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어, 삼 점 칠 퍼센트 정도까지로 일단 내려왔거든요. 요게 이제 올라가면 좀 골치 아픈 거였어요. 그래서 이게 사 퍼센트로 넘어가게 되면 금리나 확률이 떨어진다는 얘기고, 그렇게 되면 우리 증시가, 특히 아시아 증시가 어느 정도 타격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행스럽게, 어, 이게 지금 지표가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금리나 확률은 여전히 이제 사 대, 이제 칠십오 대 이십오 정도.
예, 뭐, 뭐 구십 퍼센트 이상까지는 아니긴 한데, 이건 아마 이제 이번 주에 그 피씨이 지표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것까지 마지, 마저 봐야 된다. 그리고 파월이 또 그렇다고 뭐 강력하게 금리 내릴 거야 이렇게 대놓고 얘기한 건 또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지표를 보고서 판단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신중론자들이 있다 보니까, 어, 칠십오 대 이십오 비율로 일단은 이제 확률은 뭐 높긴 하지만, 어, 지난주 한참 피크 때 구십 퍼센트보다는 여전히 조금 신중한 사람들도 아직은 남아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다만 그 연준의 대변인으로 불리우는 유명한 기자 있죠. 예, 닉 티미라오스. 이 사람은 연준의 입장을 대변하는 걸로 유명하고, 가끔은 시장에서 어떤 의심도 하냐면 연준에서 이 사람을 통해서, 어, 여론을 또 간보는 것 같다 이렇게 내용을 흘려가지고 그렇게도 평가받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주말에 어떤 메시지를 올렸냐면, 이제 관심은 구월 회의를 넘어서 시월과 십이월에도 인하할지 여부다. 그러니까 구월에 내리는 게 전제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닉 티미라오스의 어떤 저 발언으로 볼 때 사실상 구월 인하는 거의 확정적으로 보는 거 아닌가? 이렇게 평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이제 거의 기본으로 깔아놓고 올해 연말까지 연달아 세 번 내릴 거냐, 이쪽으로 관심이 넘어갔다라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제 구월 인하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의심은 안 하는 분위기가 됐고, 그러면 이제 인하가 만약에 된다라면 주식시장 어떻게 될 거냐라는 게 중요한 건데, 제가 이거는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거긴 한데, 사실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다가 멈췄잖아요. 공교롭게도 트럼프 임기가 시작되면서 금리 인하가 멈춘 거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선되고 그 다음에 임기 시작되고 이 과정에서 금리를 안 내렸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제 파월을 좀 의심할 만한 한 정황도 있긴 하죠. 예, 근데 이제 파월은 파월대로 억울하고, 그러니까 트럼프의 저 정책을 어떻게 보-, 어떻게 될지 알고 금리를 어떻게 내리나 이런 걱정하는 건 이제 서로 당연한 건데, 어쨌든 구 개월 만에 금리 인하를 다시 재개하게 되는 게 되거든요. 만약에 내리게 된다라면. 그러면 그 다음 달은 보통 오 개월에서 십이 개월 동안 쉬었다가 금리 인하를 다시 시작하는 경우에 다음 달은 반반이었어요. 예, 근데 삼 개월 후에는 육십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일 년 후는 구십일 퍼센트가 올라갔거든요. 그러니까 대체로 이제 금리 인하는, 어, 주식시장에는 일 년 후를 돌이켜보면 중기적, 장기적으로는 되게 괜찮았다라는 결론이 나오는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금리 인하의 사연이 뭐가 되느냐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경기 침체, 경기 침체로 들어가서 이제 이제부터는 경기를 부양해야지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 자체가 그 경기 침체를 확인시켜주는 측면이 있어서 주식시장이 흔들렸다가 그 다음에 올라가는 경로가 되고, 그게 아니라 그냥 예방적인 차원, 예방적인 차원에서 금리 인하를 하는 거가 되면 주식시장은 좀 안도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되게 특이한 게 금리 인하가 주식시장 최고치 단계에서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 굉장히 이제 특이한 케이스긴 하지만, 최근에 이제 미국의 경제 지표가 굉장히 불안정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모든 지표가 다 좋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표들이 막 나쁜 것도 있고 섞여 있는 상태로 바뀌어 있었던 미국의 경제는 지금 좋다라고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는 주식시장이 최고치 경신하는 게 비정상적이죠. 그동안에 에이아이주 가지고 끌어올렸었는데 에이아이주들도 최근에 버블론으로 의심을 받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좀 걱정스러운 상황이어서 금리 인하가 만약에 수반되지 않으면 미증시 어렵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는 시각이었는데 이제 금리 인하를 거의 유력하게 보게 되면서 증시가 어쨌든 중장기적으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은 만들어졌다. 이런 평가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증시는 지난 주말에 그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거의 그 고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정도 위치면 대략적으로 삼천이백오십 언저리로 보면 되거든요. 그 근처까지 올라온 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증시가 지금 이 위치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보면 저 선을 그어보면 삼천이백오십 언저리, 그거보다 조금 아래 땅 정도 되는 거죠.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올라갈 수는 있는데 문제는 그 위치로 올라갈 때마다 투자자들이 흔들렸죠. 특히 팔월 넘어서부터 보면 지수가 올라가다가 삼천이백오십 언저리 간다. 그러면 갑자기 외국인들이 안 사요. 그리고 빠진다. 그럼 또 사요. 이런 형태로. 그러니까 또 삼천이백오십 언저리 간다. 그럼 또 팔아버리고 아예 그냥 쭉 팔아버리고 이렇게 됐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저게 삼천이백오십이 문제가 아니라 그 에이아이 버블론이 제기되면서부터 외국인들이 매도로 바뀐 거라서 꼭 그렇게 볼 필요는 없다. 이런 시각도 있긴 한데 어쨌든 공교롭게도 삼천이백오십 이상에서는 팔월 들어서 외국인들이 그 근처 가면 안 샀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초반 이후에 시장이 움직였을 때 어떤 형태로 외국인들이 반응을 하는지, 그러니까 요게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흐름 좀 볼 필요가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 자체가 오, 뭐 오늘 장에서 이제 육십일선 회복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기본 추세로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아직은 이제 저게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는 추세로 이제 바뀌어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이 있어서 여기서 밀어붙이는 거 모르고 빨, 물론이고 팔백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복해야 돼요. 그래서 이번 주에 팔백 위로 올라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번 이십육 일인가요? 그러니까 원래 예정대로면 이십육 일에 이제 세제 개편안이 국무회의로 올려지게 될 텐데 그게 이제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실제로 올려지게 될지 아니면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 되는데 어쨌든 관련해서 메시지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코스닥은 그 뉴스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을 것 같다. 일단 팔백을 넘어가느냐, 이게 되게 관전 포인트가 되고, 또 하나는 상승 종목 수가 천 개가 넘어간 지 되게 오래됐어요. 그리고 천이백 개 넘어간 적은 최근 들어서는 아예 없었고 팔월 들어서 흐름 자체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제가 천 개 이상 미니멈, 최대치는 천이백 개 이상의 상승 종목이 절실하게 필요하다. 그래야 이제 기다리고 있던 투자자들이 아, 이 시장이 바뀌었구나 라고 해서 이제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종가 기준으로 최소 천 개 욕심내면 천이백 개 이상의 상승 종목이 만들어줘야 이게 뭔가 이제 재료한테 사실 엄밀하게 보면 파월 의장의 발언이 게임 체인저는 아니에요. 예, 그냥 저 사람이 그냥 연설 한마디 한 것 때문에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상승장으로 도-, 느닷없이 바뀌고 그러진 않거든요. 근데 일단 여기서 이제 분위기를 한번 만들어주고, 뭐 한미 정상회담, 그다음에 세제 개편안 관련된 뉴스들, 엔비디아 실적 이런 것들이 쭉쭉쭉 연결타로 이어져야 이제 올라가는 거라서, 파월 의장의 발언은 기껏해 오늘하고 내일 정도 발언, 내일 정도 영향, 어쩌면 오늘 하루의 영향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영향 받을 때 세게 한번 밀어붙여주면 투자들이 어, 조금 살짝만 빠져도 이제 매수해야 되는 장으로 바뀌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장에 이런 구도가 나오는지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쨌든 이번 주는 한미 정상회담, 그 다음에 이제 국무회의, 세제 개편안 내용 나올 거, 그 다음에 엔비디아 실적, 금통위에서 금리 우리나라 내릴지 여부, 그 다음에 미국의 피씨이 지표, 이게 줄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걸러 하루씩, 아니, 하루, 매일 큰 이벤트가 계속 나와요. 예, 이런 이벤트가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전부 다 종목들 영향 주는 뉴스들이잖아요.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여기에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반도체, 조선, 원전 이런 등등의 어떤 기업들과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군들, 여기서 이제 좀 이 민감한 종목이라서 이게 sell on이 될 거냐, 아니면은 이제 thank you 매수 뭐 이게 될 거냐, 이런 것들을 한번 주목을 해서 오늘 같은 경우 이런 관련된 종목군들이 이제 좀 빌드업이 되는지 이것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보면 그 파월 연설 이후에 아시아 증시 당연히 이제 초반 흐름은 나쁘지 않을 텐데, 특히 이제 우리나라하고 대만, 어, 순서를 제가 대만 한국으로 했네요. 하여튼 한, 우리나라하고 이제 대만 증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게 왜냐면 이제 에이아이 버블론 때문에 시달렸던 나라가 두 나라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 관련된 종목군들, 조선, 원전, 반도체, 자동차, 어, 뭐 기타 등등, 뭐 이게 제약도 될 수 있고, 엘엔지 관련해서 특히 이제 종목들이 돼 있잖아요. 알래스카 개발 관련해서 이제 관련된 철강 관련된 종목군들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의 변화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이제 매도 축소했다가 매수로 바뀐 상태. 일단 외국인들이 지난주 주간으로는 순매도였지만 주말로 갈수록 매도는 줄었고 결국엔 매수로 바뀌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어떻게 될 거냐. 지금 시장에서 조금 일부 투자자들이 걱정하는 건 이제 노란 봉투법 때문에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걱정을 좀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게 그렇게까지 외국인들을 뭐 걱정해야 되는 건가? 이거는 잘, 네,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겸사겸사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오늘 이제 재료들을 다 봤잖아요. 여기 이제 한미정상회담까지 보게 되는 거니까 월요일하고 화요일, 수요일까지가 이제 되게 치열하게 움직임이 나올 텐데, 근데 어쨌든 외국인들이 지난주 매도 축소 이후에 이제 매수로 바뀐 흐름에서 제일 긍정적으로 가려면 한 삼천오백억 원 이상의 순매수가 붙어주면 이제 제일 좋은 흐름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투자들이 주말 사이에 있었던 뭐 이슈들 때문에 같이 또 걱정하는 투자들이 일부 있, 있으니까, 그래서 외국인들이 이 흐름을 좀 끊어주는 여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코스닥이 그동안에 이제 상승 종목 수가 천 개를 못 넘기는, 예, 그런 흐름이었는데, 천 개, 최소 천 개, 다음에 천이백 개까지 나와줘야 이제 코스닥이 지금 추세가 되게 안 좋게 고약하게 돼 있어서 이제 그 흐름을 좀 벗어나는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흐름이 나오는지 이것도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이 이게 대형주 지수거든요. 그러니까 대형주 지수가 뭐 요 정도 돼 있죠. 그다음에 중형주 지수, 예, 중형주 지수는 이거보다 더 많이 빠져서 육십일 선까지 빠졌다가 육십일 선 언저리에서 지금 돼 있죠. 소형주 지수는 육십일 선은 한참이고 지금 백이십일 선 근처까지 갔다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대중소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어, 피크 대비, 올해 피크 대비 하락률을 보면 소형주 지수가 거의 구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 중형주가 오 점 육 퍼센트 빠지고 대형주는 삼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이렇게 갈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형주는 외국인들이 뭐 삼성전자나 엘지에너지솔루션 각각 외국인 기관이 어느 정도 뒷받침해주고, 뭐 또 조방원 종목군들이 또 엔-, 원전 하여튼 이런 등등의 종목군들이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면서 낙폭을 좀 줄여놨는데, 소형주 지수 같은 경우는 영향을 많이 받은 게 세제 개편안 관련해서 지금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따박따박해서 올라가줘야 돼요. 왜냐면 미국에서 지난 주말에 러셀 이천 지수가 사 퍼센트 올랐어요. 예, 그러니까 나스닥보다 두 배 넘게 올라갔거든요. 아, 두 배 정도 올라갔죠. 나스닥 대비. 그러니까 우리 증시에서도 소형주 쪽이 연속적으로 올라갈 돈은 없습니다. 지금 예탁금이 없는 상태니까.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승 종목의 붐업 한 번만 만들어주면 이게 많이 빠져있는 상태라서 이 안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소형주 지수가 오늘 장에서 어떻게 돌아가 주는지, 그리고 실적 좋은 소형주, 소형주들을 좀 담아도 되는, 지금이라도 담아도 되는 그런 계기를 만들어 주는지, 그러니까 이 부분 중점적으로 살펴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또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